네, 동탄 화성에 있는 라움 헤어라고 하는 헤어샵이고요. 이 원장님 머리도 해드리고 오늘 시술 방법을 어떻게 하면 좀 리프팅 펌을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는지 뭐 그런 시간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화성 동탄에 있는 라움 헤어라고 하는 미용실이에요. 여기 평소에 이렇게 친하게 지내는 원장님이시고요. 원장님 머리 직접 이렇게 뵀는데 원장님도 이게 리프팅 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이즈는 여기 교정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시술을 2호로 할 것 같아요. 소프트 그 리프팅펌 로드 2호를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범위는 이렇게 잡고 시술 들어갈 것 같고요. 방향은 요 갈라진 부위 요대로 따라서 이렇게 시술해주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술을 한번 해볼까요? 하고 지금 이제 이쪽 좌우측 이쪽도 좀 꺼져 있는데 이쪽도 뭐 몇 개 집어넣어주면 3호 로드 가지고 한 3개, 4개씩 넣어주면 이 부분도 좀 더 이렇게 좀 풍성하게 이렇게 살 것 같아요. 자, 여기서부터 시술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수분 도포해 주시고 빗질을 좀 가지런히 빗질을 해 주시고요. 자, 섹션의 폭은 요 로드의 폭에 맞춰서 요 안에 들어가게 이렇게만 잡아주시면 될 거고요. 자, 왼손에 잡은 요 판넬 기준으로 텐션이 요 지금 보이시나요? 요 텐션이 팽팽하게 유지되죠. 이게 해보니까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렇게 느슨해져 있는 상태에서 와인딩을 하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도 생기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잡은 왼손을 좀 팽팽하다 싶을 정도로 당겨주시고 내 시야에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들어주는 것도 좋은데, 결국에 와인딩을 하고 나면 이 뿌리 끝에서 이쪽으로 다 넘어와서 이렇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굳이 전에 하시던 방법대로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안 하셔도 되니까 내 눈에서 보이고 편하게, 각도는 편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가서 자, 이제 스타트 위치 처음에 여기서 제일 가는 거 기준으로 1cm라고 그랬죠. 그러면 1cm. 또 얘는 2호기 때문에 제일 가는 거 1cm보다 살짝만 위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까끌까끌한 손잡이 스틱을 돌리는 이 부위를 살짝 흔들어 보세요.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지금 머리카락이 로드 안에 이렇게 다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걸 내 눈으로 확인하고 머리카락이 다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때 이렇게 회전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 끝이 팽팽하게, 아주 팽팽하게 와인딩이 다 정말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확인하시고 왼손에 잡았던 판들 이제 푸세요. 푸시고 왼손으로 로드가 풀리지 않게 살짝 잡아주시고 엄지랑 검지로 로드를 이렇게 밀어서 빼세요. 그러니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강제로 빼면 이 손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손님이 아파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잡아서 빼지 마시고 엄지랑 검지로 로드의 발톱을 살짝 밀어서 빼면 얘는 살짝만 잡고 있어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로드하고 스틱 분리를 하시고, 자, 고정을 요 플라스틱 밴딩, 온밴딩이라고 하는 이 플라스틱 밴딩으로 고정을 해볼게요. 플라스틱 밴딩, 온밴딩을 쓴 이유는 일단 시술이 엄청 빨라요. 빠르기도 하고 편하고, 나중에 컬이 고무줄로 했을 때보다 컬이 좀 더 크고 부드럽게 나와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한 섹션 고정이 됐어요. 그러면 뭐 보신 것처럼 고무줄로 했을 때보다는 훨씬 편하겠죠. 그 다음 섹션도 내가 이 정도 양 보이시나요? 네. 양 잡아서 네. 벌려주시고, 자, 수분 도포 아까처럼 똑같이 섹션 폭 로드 안에 들어가게 잡아주시고, 두께 이 정도 두께 잡아주고, 판넬 텐션 유지해주고, 로드 들어가서 바닥에서 1cm 거기서 살짝 돌려보고 머리카락이 다 들어갔다. 발톱 안에 머리카락이 다 들어갔을 때 이렇게 회전하면 되겠죠. 잡고 넣고 엄지랑 검지로 밀어서 빼고 온밴딩, 네, 걸고 여기서 고정. 네, 끝났어요. 다음 섹션 똑같이 폭, 똑같은 폭 잡아주시고 두께 두껍지 않게 잡아주시고, 자, 여기서 이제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그 뿌리에서 1cm만 띄어서 이렇게 회전을 하면 머리카락이 다 들어간다고 했는데, 원장님들 해보세요 라고 하면 원장님들 이제 하시는 게 이렇게 판넬 끝을 이렇게 섹션의 끝을 이렇게 모으세요. 이렇게 모아서 하시는데, 이렇게 모아서 하면 불리한 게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항상 빠져요. 이렇게 이게 보이시나요? 왼쪽에 머리카락이 이렇게 빠지는 거, 그죠? 왼쪽이 자꾸 이렇게 이제 빠지죠. 이렇게 빠지는 이유가 이 로드의 각도를 보시면 돼요. 이 로드가 한쪽으로 지금 비스듬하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생겼기 때문에 판넬을 모아서 잡으시면 다리의 각도랑 머리카락의 각도가 맞아져서 이렇게 왼쪽의 머리카락은 항상 빠지게 돼 있어요. 근데 반대편 보시면 여기 각도가 더 커지니까 머리카락이 정말 더 잘 걸리죠. 그래서 항상 나는 했는데 머리카락이 자꾸 빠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판넬을 내가 이렇게 모아서 잡지 않았는지 펼쳐서 잡아주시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다 잘 들어가는데, 모아서 잡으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왼쪽은 항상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럴 때 이제 머리카락이 빠지고요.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 두피에서 수평이 되고 그대로 올라오면 머리카락은 이렇게 다 걸려요. 그죠? 보이죠? 근데 꼬리 끝이 이렇게 올라가요. 스틱의 꼬리 끝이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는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다 빠져요. 아까는 왼쪽만 빠졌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꼬리 끝이 올라가면 머리카락이 전체가 이제 빠져요. 이 다리의 각도 때문에 그렇겠죠. 반대로 꼬리 끝이 내려가면 머리카락은 훨씬 더 잘 걸리죠. 근데 이 상태로 돌리면 이쪽은 팽팽하고 이쪽은 느슨하고 텐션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설계할 때 그냥 편하게 수평만 되게 이렇게 하면 편하게 다 발톱이 그 머리카락이 발톱 안에 다 들어갈 수 있게 겹치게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수평만 유지해 주시고 수평, 그리고 이렇게 모아서 잡지 말고 펼쳐서 잡고, 그러니까 펼쳐서 잡고 수평만 유지해 주면 누구나 해도 이렇게 쉽게 머리카락이 안 빠지고 깔끔하게 롯드 안에 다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하나 해볼까요? 자, 머리카락을 펼쳐서 잡고 로드가 두피에서 그대로 1cm 정도 올라와서 회전, 머리카락을 걸어봐요. 이렇게 돌려서 했을 때 로드 안에 지금 머리카락이 다 들어갔죠. 안 빠지고 깔끔하게. 여기서 회전만 하면 돼요. 돌리고 돌리고, 예. 돌려서 놓고 잡아주고 살짝 엄지랑 검지로 밀어서 빼고, 그리고 온밴딩, 예, 걸고 잡고, 자, 이렇게 눌러주고 끝났어요. 근데 온밴딩도 지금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온밴딩 보시면 얘는 지금 사이즈가 가운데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사이즈로 미들 사이즈인데, 요 바닥에 보면 요 바닥에 돌기가, 요게 살짝 바닥에 있는 돌기가 이게 보이나요? 로드가 이 안으로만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이 안으로 이렇게 푹 들어가기만 하면 요 돌기 때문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온밴딩 체결할 때 이 안으로, 바닥 돌기 안으로 푹 집어넣어주고, 자, 이제 여기서 체결을 해야 되는데, 이 내 손이 지금 요 플라스틱 밴딩을 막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원장님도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손톱 끝으로 로드를 밀게 되고 누르게 되고, 얘는 로드는 온밴딩은 이렇게 휘어져서 온밴딩에 무리가 가요. 또 강제로 체결하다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손님도 아프고 나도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불편하고, 결국에는 로드 파손하고 온밴딩 파손까지 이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와인딩이 되어 있으면 온밴딩 체결하실 때 왼쪽을 먼저 걸어 주시고, 내가 그 오른손 잡고 있는 엄지랑 검지 말고 중지 손가락으로 걸어주고, 중지 손가락으로 내가 여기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면 이 손을 떼도 지금 안 풀리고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내가 왼손으로 다시 편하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돼요. 근데 가만히 이렇게 덮고 있는 것만 같은데 그런 게 아니고, 사실은 내가 중지로 여기를 받쳐주고 검지로는 올려주고, 그리고 엄지로는 손톱으로 내가 이쪽으로 계속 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로드가 이 온밴딩 안에 깊이 삽입이 되게 이렇게 손톱으로 지금 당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 상태에서 방향만 맞춰주시고 이렇게 눌러주면 이쪽에 체결하는 양이 조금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되게 부드럽게 쉽게 들어가요.
이렇게 해주시면 온밴딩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섹션 또 해볼까요? 자, 다음 섹션. 자, 요 로드 안에 들어갈 만큼의 폭만 잡아주시고, 로드의 가장 끝에 있는 발톱까지 머리카락이 걸리게 되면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그 첫 번째 발톱에 있던 머리카락이 이 바깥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벗겨지죠. 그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벗겨지면 고무줄 밴딩을 하거나 플라스틱 밴딩 할 때 이제 씹히는 일이 생기겠죠. 그죠? 그래서 로드의 두 번째 발톱까지만 사용을 하세요 라고 말씀드려요. 예, 자, 여기 두 번째 발톱까지 사용을 하시면 회전을 했을 때 요 마지막 발톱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바깥으로 안 벗어지겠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고무줄 밴딩을 하거나 플라스틱 밴딩을 했을 때도 씹히는 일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최대 폭은 왼쪽 기준으로 두 번째 발톱까지만 사용해 주시는 게 깔끔할 것 같아요. 자, 펼쳐서 잡고 텐션 유지해주고 두 번째 발톱까지만 사용을 할 거고, 내가 여기서 수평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아, 수평이 맞았어. 그대로 1cm 올라와서 살짝 돌려보세요. 자, 머리카락이 가지런하게 다 걸렸는지 확인하시고 그냥 이렇게 회전만 해주시면 끝나요. 되고 판넬 놓고 살짝 풀리지 않게 잡아주시고 엄지랑 검지로 이렇게 밀어서 빼고, 그리고 온밴딩 네, 걸어주고, 이 손 어떻게 하라 그랬죠? 여기 네, 오른손으로 중지로 잡아주고 이 손 빠져나오고 왼손이 다시 잡아주는데, 얘가 지금 내가 이 왼손의 중지로 여기를 받쳐 놓은 상태에서 잡고 얘를 이렇게 당겼었어요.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얘는 이렇게 해줘야 이쪽에 남는 양이, 체결해주는 양이 얼마 안 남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하나.
손목 밴드 사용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그 세트 구입을 하시면 고무줄을 끼워서 쓸 수 있는 고무줄 고리가 있고요. 손목에 차서 할 수 있는 손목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리에 보시면 홈이 있는데 이 홈에 손목 밴드를 이렇게 밀어서 넣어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서 넣어 주시고 손목에 이렇게 착용하면 고정력도 되게 튼튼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여기에 고무줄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요 제공되어 있는 스틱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담으세요. 담으시고 꼬리빗으로 넣어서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여기다 대고 이렇게 쭉 이 홈으로 이렇게 쭉 밀어 넣어주면 돼요. 넣고 이렇게 쑥 빼면 한꺼번에 고무줄이 들어가니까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사용할 때는 고무줄을 이렇게 쑥 빼세요. 이렇게 빼시면 한 손은 로드가 풀리지 않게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한 손으로 벌려서 고정을 하셔야 되는데, 이러면 한 손으로 얘를 벌릴 수가 없으니까 원장님들이 지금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원장님 대부분 입으로 가세요. 이빨로 이걸 잡아서 늘려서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지 말라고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얘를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내가 이거 손을 미리 여기다 넣고 이렇게 빼서 뭐 2개나 3개 집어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하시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한 손을 안 써도 이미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 좋겠죠. 이따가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 좌우측도 좀 볼륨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좌측, 우측 여기다가 3호 로드로 한 3개에서 4개씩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좀 볼륨이 좀 더 많이 이렇게 잡힐 것 같아요. 우측은 3호에 고무줄로 고정을 해보고요. 좌측은 3호 로드에 플라스틱 온밴딩으로 여기는 또 고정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세요. 가르마가 이렇게 가운데로 있으면은 이 가르마에서 적어도 1cm 이상은 띄워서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야 겉에서 안 보이겠죠. 그래서 평소에 있는 가르마에서 최소한 1cm 정도는 내가 띄워서 여기서부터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펌제 도포를 해보겠습니다. 펌제 도포할 때는 지금 이쪽 정수리 쪽에 갈라진 곳을 교정을 할 때는 컬이 좀 S컬이 나와야 교정 효과가 좋더라고요. S컬이 나오게 하려면 펌제를 요 발톱 위에 뭐 두상의 각도에 따라 이제 펌제 도포도 달라지겠지만 지금 보이는 면에서는 요 발톱 위에 펌제를 이렇게 쭉 이렇게 도포해주면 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골고루 이제 다 스며들 거예요. 밑에까지. 지금 이제 타고 요 밑에까지 이렇게 다 스며들 수 있도록 위에서 이렇게 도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섹션은 각도가 이제 두상 각도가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발톱에만 이렇게 펌제 도포를 하기에는 조금 불안해요. 각도가 타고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겠지만 밑으로 떨어지는 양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위에 보시면 온밴딩에 요 홈 있죠. 이 홈에다가도 같이 이렇게 도포해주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쫙 스며들 것 같아요. 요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제 점점 더 발톱에다가 하긴 힘들겠죠. 여기도 각도가 애매하니까 발톱에 한번, 이 구멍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두 번 해주시고, 여기서부터는 각도가 이제 밑으로 다 떨어져요. 발톱에 펌제 도포를 해봐야 밑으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두피 쪽으로는 펌제가 아예 묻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 위에다가 이렇게 쭉 도포를 해서 펌제가 이제 여기서부터 요 밑으로 전 타고 요 밑에까지 내려올 수 있게끔, 양을 좀 이렇게 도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은 부드러운 C컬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펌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지금 이제 여기에만 펌제가 묻어 있는 게 보이죠? 여기에만 펌제가 들어가야 되고요. 발톱에까지 펌제가 들어가면 이제 S컬이 나온다 그랬죠. 자, 염색하신 머리고요. 시간이 한 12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테스트 보고 컬이 나왔으면 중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컬 테스트 봤는데요. 컬이 강하진 않지만 컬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또 원장님이 워낙에 강한 거 싫어하시니까 이 컬에서 이제 중화를 할게요. 중화하기 전에 내가 아까 다시 이제 그 걸려있던 자국을 찾아서 이렇게 돌아가면 아까 딱 그 위치거든요. 그래서 다시 빼고, 이렇게 밴딩을 이렇게 고정해 놓고, 내가 컬을 더 보고 싶다 그럼 여기서 방치만 더 두면 돼요. 지금 예를 들어서 원장님이 지금 컬에서 한 5분 정도 더 보고 좀 더 강한 컬을 만들겠다 싶으시면 지금 이 상태에서 5분 정도 있어도 되고요. 펌제를 지금 다시 재도포해서 타임을 좀 더 보셔도 돼요. 근데 지금 이제 원장님이 원하시는 거는 이 정도 컬을 원하시기 때문에 여기서 중화를 해볼게요. 시간이 5분 정도 지났고요. 제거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거를 할게요. 자, 이제 고무줄 밴딩부터 먼저 제거를 해볼게요. 고무줄은 지금 펌제가 묻어있는 상태에서 고무줄만 이렇게, 이 얇은 고무줄만 이렇게 잡고 하기가 이게 잘 안 잡히더라고요. 이렇게 잡는다 하더라도 머리카락이 매들씩은 또 같이 잡히니까 머리카락이 자꾸 뜯기더라고요. 그래서 요 제공되어 있는 스틱으로 안쪽에서 발톱 사이로 이렇게 밀어 넣으세요. 넣으시고 이렇게.
자, 이제 아까 온밴딩으로 작업했던 부위 제거 한번 해볼게요. 온밴딩은 얘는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제껴주기만 하면 빠져요. 그죠? 이렇게 해서 하나 풀어내고, 확실히 온밴딩으로 작업했을 때 제거하는 속도가 고무줄로 했을 때보다는 속도도 빠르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이쪽이 이제 온밴딩 시술했던 왼쪽이고요. 오른쪽 이쪽은 아까 이쪽은 C컬을 만든다고 고무줄과 고무줄 사이에 펌제 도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모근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컬이 나고 발톱에 있는 이쪽 라인은 살짝 걸리다가 마른 거예요. 그래서 이쪽 보시면 컬이 여기도 모근에서부터 여기까지만 지금 컬이 나왔어요. 요 밑에는 지금 이제 살짝 펌제가 살짝 여기도 닿긴 했는 것 같아요. 살짝 컬이 나오다 말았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 나중에 머리카락이 바깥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이 꺾여 있는 요 컬이 걸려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쿠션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얘 때문에 그 머리카락이 이렇게 올라탔을 때 이제 볼륨 역할을 해주겠죠. 하고 바깥으로 나올 때쯤 되면 얘가 풀려서 자국 하나도 없이 부드럽게 나올 거고요. 좌측에 지금 온밴딩으로 시술한 이쪽 부위는 컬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보다는 훨씬 강하게 나왔죠. 이쪽은 컬이 강하기 때문에 훨씬 힘이 이쪽 우측에 비해서 좌측이 힘이 엄청 좋아요. 지금 이제 젖어 있는 상태에서도 볼륨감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머리가 올라타도 얘가 이제 그 발톱에서 나온 이 컬 때문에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원리 자체가. 그래서 한 2달 정도는 이 쿠션이 유지가 될 거예요. 하고 이쪽 뒤쪽에 아까 2호로 와인딩한, 이 부위도 한번 볼까요? 이 부위는 작게 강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이제 아까 갈라진 곳을 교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1호보다는 그래도 조금 2호 로트로 와인딩을 했는데 적당하게 강하게 이렇게 잘 걸려 있는 것 같아요. S컬과 C컬과 S컬의 차이가 확연하게 이렇게 다르게 눈으로 보이네요. S컬, 3호 C컬. 2호로 와인딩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볼륨이 여기가 맨날 죽어서 말릴 때 막 이렇게 볼륨 살리면서 말렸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고 키도 커진 것 같고요. 그냥 머릿결도 좋은 것 같고 좋아요. 손님들한테 많이 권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리프팅펌 하고 싶으면 여기 동탄 지성로 라움 헤어로 오세요. 예쁘게 해드릴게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